과학기술처는 2001년까지 육성될 10,000개 유망 중소기업 중에서 부가가치를 창조할 수 있는 2,000개 업체를 선정해서 1년에 1,000만 달러 이상을 수출할 수 있는 업체로 육성시켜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KAIST 우수 졸업생을 중소기업에 파견해서 기술 개발에 참여하도록 하는 한편 중소기업 간이 자동화를 위해 특정 연구개발비를 지원하는 등 시범사업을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세계 5대 보석의 하나인 자수정. 경상남도 울주군에 위치한 제일광업소는 색상이 아름답고 투명하며 강도가 높은 한국산 자수정을 개발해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자수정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유일한 보석으로 품질 면에서도 세계 제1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86 아시안게임과 88 올림픽에 대비해 자수정을 이용한 상품을 개발함으로써 많은 외화 획득이 기대됩니다.